자, 이번 영상은 동력 이항기 엘에스에서 판매한 미쓰비시, 미쓰비시에서 이 육조식 그 이항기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엘에스에서 판매하는 거죠, 수입해서. 그래서 육조식이고 이제 엔진은 가솔린 엔진, 가솔린 엔진이고, 기본적으로 어 동작되는 거는 간단한데 좀 이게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좀 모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게 승용 이항기를 중고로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해마다 까먹어요, 하는 방법을. 그래서 하는 방법을 한번 영상으로 남겨 놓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한 십 년 정도는 넘은 것 같고, 저기 보면은 기종은 동력 이항기로 되어 있고, 제조자는 미쓰비시에서 제조했고, 제조번호는 저렇게 타각이 되어 있죠. 타각이 되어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거는 육조식입니다. 육조식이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는 엔진 부분, 앞쪽에는 이제 엔진 부분이고, 여기 보시면 이게 세르모다 되어 있고, 이제 엔진 오일 여기서 드레인 되고, 여기 엔진을 넣고, 그 앞에 카바를 지금 뺀 상태입니다. 뺀 상태고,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됩니다. 저기 브레이크를 밟으면 여기 밑에 왼쪽 발판 밑에 쪽으로 쳐다보시면 저기 안전 스위치 있죠. 안전 스위치. 이 안전 스위치가 이 쇠판에 의해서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안전 스위치가 눌려집니다. 눌려지면서 시동 스타트 모터가 돌아가는 방식이고, 저 안전 스위치가 고장이 나면은 시동이 안 걸리겠죠. 그래서 무조건 시동을 걸 때는 브레이크를 꾹 밟은 상태에서 시동을 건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레버가 몇 개 있습니다. 몇 개 있는데, 요거는 보면은 부변속이고, 요거는 알피엠 일로 당기면은 이쪽 당기면 알피엠 확 올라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요 왼쪽에 보면 이게 주변속이라서 요거는 이제 부변속을 작업을 할 거냐 주행을 할 거냐 선택한 다음에, 이거 그 이 부변속을 작업이냐 주행을 선택할 때는 항상 브레이크를 이렇게 꽉 밟아줘야 됩니다. 밟아준 상태에서 요걸 갖다가 작업으로 넣, 넣거나 주행으로 넣거나, 그렇게 변속을 주, 주변, 아니 부변속은 그렇게 변속을 해야 되고, 변속하고 나서 이제 이 주변속 레버를 가지고 이건 브레이크를 밟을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앞으로 밀면 전진, 전진, 그 다음에 여기서 뒤로 밀면 후진 되겠고, 그 여기 보이시는 요 계기판이고, 여기 보이는 게 뭐 마커 자동, 식부 자, 작업이 있는데, 마커 자동은 같이 그냥 들어오는 거 이거는 신경 쓸 필요 없고, 식부 작업만 꾹 누르면은 이제 식부 작업이 뭐냐면 모를 모를 이제 심는다는 건데, 심는 작업을 하는 걸 식부 작업이라는데, 그 식부 작업을 누르게 되면 여기 뒤에 있는 육조식이죠. 그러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달려 있고, 저 식부 작업을 해서 이제 식부 작업이라는 램프가 불이 들어오게 되면은 들어온 상태에서 주변속을 앞으로 밀면은 요게 식부 암이 이렇게 막 동작합니다. 동작하면서 모판 이거 운송장치가 좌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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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 어, 크게 이제 뭐 여기 레바는 뭐 이제 많이 심을 거냐, 간격이 어떻게 되냐, 뭐 그런 레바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이는 의자 밑에 보이는 이 레바는 유압 고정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레바를 밑으로 내려버리면 뒤에 있는 유압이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저 식판 자체가 딱 고정돼 가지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식부판을 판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레바가 이게 하나 있습니다. 레바가 여기 보면은 우좌 마커 세팅 이렇게 돼 있고, 경보정지는 소리 나는 거 그거 이제 끄는 거고, 이 레바가 이, 역, 이 레바가 중요한 역할입니다. 그냥 위로 올리면 뒤에 있는 식부 그 판 있죠, 큰 거, 그게 올라가고, 요걸 내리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나서 완전 내리고 나서 완전 내리면 계기판에 보면 수평 이게 불이 딱 들어온 상태에서 여기 레바를 한 번 더 밑으로 딱 누르면 여기에 식부 작동이라는 이제 불이 딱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변속 레바를 앞으로 살짝 밀어주면은 뒤에 있는 식부암이 움직이게 됩니다. 식부암 움직이게 되는데, 크게 이제 이게 작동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간단한데 이제 우리가 맨날 쓰시는 분들은 아 그냥 손에 익어 가지고 그냥 하는데, 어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해마다 접하게 되면은 사용 방법을 까먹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그거 하는 거고, 여기 보면 유압 감도 조절하는 건데, 왼쪽으로 완전 죽이, 죽이면 뒤에 있는 유압이 천천히 올라가고, 보통 이제 한 요 정도 삼분의 이 정도 올려놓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이제 유압을 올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는 요 실린더 있죠. 이 실린더가 빠지고 올라가고 당기고 그러면은 이 식부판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다 됩니다. 되고, 그래서 여기 앞에 보시면 엘에스로 돼가 있는 데가 여기 기름 넣는 곳, 휘발유 얼마 안 들어갑니다. 진짜 얼마 안 들어가고, 좀 넣다 보면은 쏟게 되고, 중요한 거는 여기 키박스, 키박스가 정지, 운전, 시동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자, 운전을 돌린 다음에 이게 이제 좀 오래되면 이게 요거를 열어줘야 됩니다. 열어주는 게 이제 뭐냐면 에어 클리너, 그 열어주는 그거죠. 자, 이게 더 스위칭하고 에어 클리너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시동이 딱 걸리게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꽉 누른 다음에 브레이크를 꽉 밟고 일반 시동. 자, 시동이 되죠. 시동이 된 상태에서 뒤에 이제 이게 점검하시거나 할 때 유압 고정장치로 해가지고 안 내려가게 해서 점검하는 방법이 있고, 실질적으로 여기 보는 이제 식부판에서 좌우로 이렇게 대가 달려있는데 이게 뭐냐, 안전바입니다. 안전바. 안전바가 이렇게 내려와 있어야지 땅에 내리더라도 이 식부가 땅을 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일을 마치시고 나면은 요거를 갖다가 가이드를 밑으로 내려놔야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논에 들어갔을 때 어, 벼를 심을 때는, 모를 심을 때는 요 식, 이 안전바를 이쪽 왼쪽으로 당겨서, 당겨서 안전바를 위로 올려 가지고 어, 작업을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그냥 이제 요거 쓰임새, 요 안전바가 평상시 안 쓸 때는 내려가 있어야 된다. 그렇게 내려가 있고, 만약 여기서 저걸 안 내리고 저렇게 그냥 띄워놓은 상태에서 식부 움직이는 걸 보고 싶다. 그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유압 고정장치를 밑으로 내립니다. 이거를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유압 고정장치를 내리면, 내린 상태에서 여기 있는 레바를 밑으로 내리면 내려간다 했죠. 밑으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내리면 띡 소리 납니다. 근데 뒤에는 움직이지가 않죠. 왜? 유압 고정장치가 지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자, 한번 누르면 띡 소리가 나고, 한 번 더, 더 밑으로 이 레바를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 더 밑으로 누르면, 아, 이게 잠시만, 이게 아니고 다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유압 고정장치를 위로 다시 올린 다음에 지금 올리면 이렇게 내려가죠. 내려가고 레바를 한번 위로 올리면 내려간 상태, 올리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리면 뒤에가 이렇게 내려갑니다. 내려가는데 저 정도 상태에서 멈추고 싶다. 그러면 레바를 위로 탁 올리면 멈춥니다. 밑으로 내리면 내려가고, 이걸 다시 위로 올리면 내려간 그, 주, 그 지점에서 딱 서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유압 고정장치를 잠그고, 여기 잠그면 이제 유압이 뒤에가 안 먹습니다. 그 상태에서 이, 이거를 레바를 한 번 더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한 번 더 밑으로. 자, 누르면 지금 수평이 불 들어왔죠. 불 들어오고 한 번 더 누르겠습니다.
한 번 더 밑으로 누르면 식부가 불이 들어오는데, 중요한 거는 왜 안 되냐. 여기 지금 식부 작업이 불이 꺼져 있습니다. 그럼 이걸 누르겠습니다. 자, 누르면 띡띡띡 소리가 나고 식부 작업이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여기 수평 불 들어왔고, 여기서 한 번 더 밑으로 누르겠습니다. 이거를. 자, 자 누르면 식부 작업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부변속이 작업으로 돼 있죠. 그래서 그냥 이걸 중립으로 만듭니다. 자, 중립으로 만든 상태에서 주변속, 주변속을 앞으로 약간 밀겠습니다. 자, 밀면, 앞으로 밀면, 자, 이렇게 식부가 움직이게 되겠습니다. 자, 움직이고, 식부 암이 움직이고, 그다음에 모판이 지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죠. 여기 이제 알피엠 올리면 더 빨리 올라갑니다. 더 빨리 돌아가면서 식부암이 더 빨리 돌아가면서 식부판이 좌우로 움직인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 전에 식부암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갖다가 한번 점검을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작업하기 점검할 때는 이렇게 점검을 한다. 바닥에서 좀 띄워난 상태에서 자, 점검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밑으로 완전 내려서 해도 되는데, 중요한 건 밑에 저기 안전바, 안전바가 항상 밑으로 내려가 있어야 저기 있는 식부가 땅을 치면은 휘어지겠죠. 그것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동작을 멈추려면 다시 주변속을 중립으로 만든 다음에, 그러면 뒤에 있는 식부는 멈추죠. 자, 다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끄고, 스위치 끄고, 끈 상태에서 유압 고정장치를 그냥 위로 올리겠습니다. 위로 올리면 저절로 내려가죠. 내려간 상태에서 레바를, 오른쪽 레바를 위로 올리면, 올리면 이제 해제가 되죠. 식부 작업이 해제가 됩니다. 식부 작업이 올리면. 다시 해보겠습니다. 올리면 한 번 더 올리고 오겠습니다. 자, 올리면 뒤에 있는 식부가 이렇게 올라오죠. 올라오고, 여기 보시는 저 센서가 수평 제어 센서입니다. 그래서 센서고, 자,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자, 밑으로 내려보겠습니다. 한번 누르고, 자, 내려가죠. 고정하고 싶다. 그러니까 반대쪽으로 딱 위로 올리면 고정이 됩니다. 이거를 밑으로 내린 다음에 어느 정도 내려가서 멈추고 싶다 그러면 이 레버를 다시 위쪽으로 터치를 딱 하면 딱 멈춥니다. 저 상태 딱 멈추죠. 그러면 지면에서 한 지금 한 이십 전 정도 떠가 있습니다. 아, 저 상태에서 유압 고정장치를 내리고 딱 유압이 고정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식부 작업 버튼을 누릅니다. 자, 눌렀죠. 누르고 나서 레바를 밑으로 한번 누릅니다. 자, 그러면 수평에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밑으로 누르면 식부에 지금 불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식부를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은 주변석 레바를 앞으로 이렇게 밀면 식부가 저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식부가 움직이죠. 자, 보이시죠? 식부. 식부 움직이고 모판이 움직인다. 이 모판. 자, 이렇게 하면은 끝나게 됩니다. 자, 다시 주변석을 중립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이 레바를 위로 딱 누르면 식부가 꺼집니다. 식부가 딱 꺼지고, 한 번 더 누르면 위로 올라, 올라와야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요 식부 작업을 끄면 소리도 이제 안 나고, 그 상태에서 유압 고정장치를 위로 올리겠습니다. 위로 올라오죠. 이렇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또 추가로 제가 설명한 게 해드리는 게, 지금, 지금까지 이제 식부 움직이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렸고, 지금 모판이 보면 오른쪽하고 왼쪽에 보면 이게 마커입니다. 지금 동그란 게. 지금 마커가 뭐냐면, 내가 논에서 모를 심을 때 저기 표시하는 겁니다. 길을 길을 표시하는 건데, 여기 보면 깜빡이처럼 보면 이게 이 레바 제일 중요하다 했죠. 레바에서 우좌를 있는데 우쪽으로, 우쪽으로 밑으로 내리면 마커가 이 오른쪽이, 오른쪽이 밑으로 내려갑니다. 동작이 됩니다. 오른쪽이. 그리고 나서 그리고 또 내가 좌쪽으로 하고 싶다. 그럼 이걸 좌로 위로 올리면 깜빡이가 좌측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좌, 마커 좌, 우. 그 중요한 거는, 중요한 게 이 깜빡이 기능도 있죠. 여기 보면 깜빡이. 오른쪽 하면은 오른쪽 깜빡이, 왼쪽으로 하면은 왼쪽 깜빡이. 자, 그런 게, 그런 기능이 있고, 그 다음에 마커를 우쪽으로 하면 이게 우쪽으로 불이 들어오고, 마커를 위쪽으로 하면은 왼쪽으로 들어오고, 좌쪽으로 들어오고. 자, 마커를 다 썼다. 그러면 항상 이걸 이렇게 걸어야 됩니다. 이렇게. 맞죠? 여기다 대에다 걸어야 되고, 이제 쓸 때, 작업할 때 이렇게 밖으로 빼놓습니다. 그러면 지가 식부, 식부판이 내려가면 오른쪽 마커를 쓸 거다 그러면 오른쪽 게 밑으로 딱 펼쳐지고, 여기 보십시오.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리게 되면 오른쪽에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는데, 지금 마커가 설치가 안 돼 가지고 저 식부 작업을 누르는 거를, 자, 이렇게 내려가 있죠. 이렇게 쓸 때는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올리면 접힙니다. 이게 접힙니다. 자, 이렇게.
네, 접히죠. 이렇게 접히고, 아까 전에 저 마커를 움직이려면은 여기 보시면은 마커 자동 있고 식부 작업, 식부를 눌러버리면 마커 자체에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게 마커 오른쪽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이 레바에서 우측, 우측으로 이렇게 누릅니다. 누르면 여기 불이 들어옵니다. 여기 우측, 우측 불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리면 오른쪽 길이 펴집니다. 이렇게 양쪽을 같이는 못 써요. 맞죠? 우측을 딱 누르면 되죠. 우측이 펴지죠. 다시 올리면, 다시 올리면 마커가 접힙니다. 자, 마커 접히죠. 그리고 나서 작업 다 했다. 마커를 항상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고정을 이렇게 시킨다. 이렇게 고정을 시켜준다. 그 다음에 버튼 다시 끄고. 자, 지금 이렇게 하면 이제 전체적인 사용 방법은 끝이 납니다. 항상 부변속을 작업을 할 거냐 주행을 할 거냐 선택한 다음에 왼쪽에 있는 주변속 레바를 앞으로 밀면 전진, 뒤로 밀면은 뒤로 당기면 후진. 그리고 요 이제 이 레바, 이게 레바는 딱 하나가 오른쪽에 달려 있거든요. 하나. 요 레바가 중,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항상 뒤에는 식부가 돌아가려면은 계기판에 식부 작업이라는 불이 들어와야 식부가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한번 밑으로 탁 누르면 식부판이 밑으로 내려가고, 그 상태에서 한 번 더 탁 누르면 식부 작업에 불이 들어오는데, 그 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옆에 있는 식부 작업 버튼을 눌러야지 그 식부 작업 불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작업 전에 이 식부를 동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봤습니다. 요것도 왼쪽도 쓰고 나면 이렇게 걸어 놓고, 자, 이렇게 해서 모는 굉장히 잘 신깁니다. 잘 신기고, 뭐 이양기는 제가 볼 때는 크게 그게 없다, 고장이 없다. 이렇게 벨, 벨트도 보면은 일 축이 있고 펌프 축이 있는데 벨트가 두 개 들어갑니다. 한 개는 유압, 유압, 유압이고 한 개는 그 엔진에서 나오는 동력. 엔진에서 나오는 동력, 이게 유압하고 일 축 이걸 동작시켜준다. 기본적으로 엔진에서 벨트 두 개 가지고 이제 모든 걸 다 움직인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 오일은 뭐 일 년에 한 번씩 갈아주면 좋고, 빼가지고 드레인에서 빼서 저기 여기다 투입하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시면 벨트가 보이죠. 저 안쪽에 보이는 게 일축 벨트고 이게 펌프축, 유압 펌프, 펌프축이고, 그럼 이 차는 지금 보면 여기 보면 팔랑개비 날개가 있거든. 날개, 저, 저 벨트 날개 저기 지금 떨어지고 막 그래갖고 저거는 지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바꿔. 왜냐, 바꿔야지 저기 그거 되겠죠. 공랭식이 공랭식. 저 바람개비가 돌아가면 저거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이 필터는 유압 필터고, 유압 쪽 필터고, 기름통. 그래서 여기 따보면은 여기 휴즈가 있습니다. 휴즈 박스가. 이 휴즈 박스가 보면은 뭐 정기적으로 안 될 때 이 휴즈 박스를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뭐 충전, 모터 전원, 일반 전원, 램프 계기, 수평 제어, 마이콘, 마커, 리프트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보시면 휴즈가 혹시나 나가면은 휴즈 교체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엘브이식스 육조식 승용 이항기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